안녕하세요, 럭키 루시입니다. 예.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안 열려. 열어줘. 바로 라이트 헤드라는 이름의 게임이고요. 조금 해보다가 다른 게임도 여러가지가 많이 있어서 더 해볼 거예요. 일단은 SCP라고 돼 있지만 사실 SCP가 아니라 트레버 핸더슨의 사이렌 헤드랑 카툰 캣 이런 그 괴물들이랑 똑같은 친구라고 하거든요. 라이트 헤드 케테르 등급. 오, 왔어. 일단은 여러분들도 소리 들리시나요? 제가 일단 너무 클까봐 소리를 중간으로 해놓긴 했는데. 오, 뭐야? 오! 오, 뭐야? 와, 뭐야? 오, 오, 소리 너무 크다. 도망가. 잠깐만요. <laughs> 도망가. 도망가. 여기로 가면 도망갈 수 있어? 아니야, 여기로 가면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우, 소리 너무 커. 오, 소리 줄여. 오, 소리 두 칸으로 줄여. 오, 뭐야? 어디 갔어? 저기 올라갔어. <laughs> 저 올라간 틈에 나는 여기 막 보자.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주유소 있고. 뭐야, 저 끝에서부터 걸어온 거야? <laughs> 오, 뭐야, 자동차다. 야, 친구야, 자동차 뭐야? 나! 나도 데려가. 자동차 어디서 났어? 오, 여기 여기서 뭐 구했나봐요. 뭐야? 일단은 저거 괴물을 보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여기 뭐가 있어요. 저기 라이트헤드 있다. 라이트헤드. 괜찮아. 여기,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얘? 오리야? 오리. 꺽꺽꺽 꽥꽥꽥. 오리는 꽥꽥. 잠깐만요. 잠깐만, 저 따라오시는 거예요 혹시? 와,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소리 좀 줄여. 소리 좀 줄일게요. 소리 좀 줄였어요. 시끄러워. 뭐 하시는 거예요? 내 집을 다 부시면서, 집을 다 부시면서, 안 돼, 안 돼. 우리 집은 아니지만 안 돼. 오, 이거 뭐야? 옥수수 밭이야. 일로 도망가. 저기로 간다. 여기서 뭔가 아이템을 더 얻을 수 있을 거야. 사과다. 사과 주웠다. <laughs> 이거 뭐지? 트랙터. 트랙터인가요? 트랙터 맞지? 나 탈 수 있어? 아, 아깝다. 트랙터 조종할 수 있었으면 대박인데. <laughs> 이런데 올라가봐. 숨겨진 아이템이 있을 수 있거든요. 숨겨진 아이템 있나 보자. 여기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봐. 들어갈래요? 들어갈래요? 안 들어가지네? <laughs> 아! 오, 뭐야, 얘네는? 소야? 근데 안 움직여.
여기도 있다, 사과. 이 사과는 왜 있는 거지? 오, 저기 뭐 있어요. 저건 뭐지? 라이트 헤드가 일단은 있었지만 괜찮습니다. 이 사과를 먹을 수가 없네, 근데. 사과를 먹을 수가 없어. 뭐야, 트럭 박아갖고 넘어졌네? 설마 그냥 그건가? 그냥 장식물 트럭인가? 아! 그냥 장식물 트럭이었어. 운전할 순 없어. 운전하는 척이라도 해. 빵빵 빵빵 붕붕붕붕. 오, 깜빡이도 있어. 깜빡이 켜져? 진짜로? 오, 깜빡이 켜져. 대박이야. 오. 근데 좌회전이랑 우회전이 왜 동시에 켜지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안돼. 아래 거 눌러봐. 안돼. 위에 거 눌러봐. 안돼. 뭐야 이거? 몰라. 라이트. 라이트. 뭐지? 안 돼요? <laughs> 뒤에 뭐 있나? 뒤에도 뭐 없어. 라이트 헤드나 보러 갈까요? 사이렌 헤드 비슷한 그런 거 같긴 한데 일단 저 트럭은 아무것도 안 되고 깜빡이만 켜져요. 라이트 헤드를 유인해서 이 집을 다 부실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고 노는 게임인가? 그러고 노는 게임일 수도 있어. 뭐야? 오리야, 오리야, 닭이야 너? 빨간색 벼슬이 난 거 보니까 닭인 거 같... 뭐야? 얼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닭인 줄 알았는데 얼굴 있었잖아. 친구야, 너 사람이었어? NPC가 아니라? <laughs> NPC가 아니라 사람이었어? 아니, 그거 어떻게 변신했어? 나도 변신하는 거 알려줘. 그러면 저 친구도 사람이야? 어떻게 변신했대? 와, 나도 변신하고 싶다. <laughs> 일단은 재설정 눌러서 기지로 돌아가봐. 오! 저 위에 있어. <laughs> 저 위에서 뭐 하는 거야? 나도 저기 올라갈 수 있나? 아! 아! 이거 뭔가 밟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라이트헤드! 라이트헤드다. 왜 멈췄지? 오, 움직인다. <laughs> 오, 와. 오, 뭐야. 트럭도 부셔졌어. 아니, 여러분. 보세요. 라이트헤드 녀석이 트럭을 부셔버렸어. 네, 트럭 안 돼. 트럭을 부시다니, 라이트헤드 녀석. 꽝! 그냥 무작정 따라다니는 애인가? 오, 시끄러워. 어이, 무서워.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자동차다. 태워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도 태워주세요. 저 태워주세요. 아니, 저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오케이, 탔다. <laughs> 따라라, 자동차 탔다. 아!
자동차 탔다. 아, 여기 앉을 수 있어. <laughs> 대박이야. 야, 자동차 탔다. 부릉부릉 자동차 트럭 타고 간다. <laughs> 웅웅. 여기도 위험한 것 같아요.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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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후진해. 후진하세요. 후진하라고요. 빨리 후진해요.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후진하라고요. 후진하라고요, 빨리. 아, 네. <laughs> 오, 아! <laughs> 오, 엄청 시끄러워. 오, 엄청 시끄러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트레버 핸더슨의 첫 번째 게임인 라이트헤드 게임이었고요. 두 번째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게임인 스마일룸이에요. SCP-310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알기로 SCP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번에 한번 해보긴 했나? 아니야, 한 번도 안 해봤어. 가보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아, 들어갈래요? 들어가게 해주세요. 어! 아! 오! 친구야, 우리 빨개졌어. <laughs> 친구야, 우리 빨개졌어. <laughs> 아, 반짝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이렇게 계속 빨개지면서 반짝반짝반짝반짝. <laughs> 다시 들어가봐. 하! 쳐! 아, 반짝반짝반짝. <laughs> 아, 반짝반짝반짝 빨개져 자꾸. 반짝반짝반짝. <laughs> 이거는 보여드릴 게 이게 전부 다예요. 뭐야, 재설정이 안 돼요. 됐다. <laughs> 이 게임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전부 다입니다. 뭐야? 점프해서 올라갈 수, 오, 올라왔다. <laughs> 오, 맵 밖으로 나와버렸지. <laughs> 나는 슈퍼 버그루시. 버그를 마스터한 슈퍼 버그루시. <laughs> 이게 두 번째 게임 스마일 룸이었고요. 스마일룸 맞나? 맞아요. <laughs> 자, 요게 세 번째 게임인데요. 일단은 엄청 무서운 브금이 나오면서 뭐 이런 브금이 나와서 그냥 소리 다 꺼버렸어요. 무서워가지고. 열어. 가자. 세 번째 게임 바로 SCP-101, 1310이라고 써있지만 SCP가 아닌 바로 트레인 이터입니다. 계속 결제하라고 50 로벅스 결제하라고 나오는데 뭐 무시하셔도 되고요. 이건 뭐야? 소리 조금 켜볼까? 아니, 결제하라고 자꾸 나와요. 아, 누르면은 방송 나오네. SCP 방송 나온다. 열어. 그렇지. 가자. 소리 좀 줄여. 뭐야? 어? 이건 내가 알고 있는 트레인이터가 아닌데? 내려와봐. 일로 와보세요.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그냥 잡아먹혀버리잖아. <laughs> 다시 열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열어, 열어. 오, 오, 따라오는 거 봐. 아니, 나 입속을 보고 싶은데? 여기가 유인해. 오, 뭐야? 여기 뭐 있어. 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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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따라오는구만. 일로 와봐. 아? 아, 오, 입속에 뭐가 있어. 들어가봐. 하! 오, 들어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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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이, 자꾸 결제하라고 나오네. <laughs> 자, 어쨌든 이게 세 번째 게임인 트레인 이터 였고요. <laughs> 자, 아마 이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친구가 될 것 같아요. 뭐야, 이 안에 어떻게 들어갔대? 이거는 바로 뭐냐면 코스튬맨이라는 건데요. 소리를 두 칸으로 해놓자. 갑자기 또 큰 소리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SCP 2310이라고 써있긴 한데 SCP가 아니라, 오! 오, 무서워. 무서운 소리 나. 일부러 소리 엄청 줄여놨어요, 지금. 이건 뭐야? 아, 오, 좋아. 이렇게 딱 해서 열어. 열어! 안 열려요. 열렸다. SCP 2310 가자. 코스튬맨이죠. 코스튬맨이고요. 유인해봐. 우, <laughs> 생긴 거 좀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생긴 거 좀 귀엽게 생겼는데? 열어. 열어. 안 열려. 왜 안 열려? 됐다. 야, 좀 귀엽게 생겼다, 너. <laughs> 오! 밖에 나왔어! 오! 빨리 열어! 오! 알람 울려! 알람 울려! 알람 울려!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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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했다! 탈출했다! 코스튬맨이 탈출했다! <laughs> 잠깐만요! 와! <laughs> 이거 열어봐. 여기까지 아예 유인해. <laughs> 됐어! 여기서 계속, 계속 유인해. <laughs> 나는 나갈 거야. 나는 나가! 못 나갔어! <laughs> 나갔어야 됐는데. 와. <laughs> 코스튬맨. <laughs> 코스튬맨. 어? 여기 올라가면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가봐. 아! 점프 실력으로 여기 딱 올라가면은? 여기 못 오지? 여기 못 오지, 이 녀석아. <laughs> 내가 열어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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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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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 <laughs> 아! 하하하. 어디 갔어? 다시 돌아갔네? 안 열려. 열어봐. 안 열려. 됐다.
열어, 열어, 열어. 뭐하니? <laughs> 아, 뭐, 잡고 싶지. 잡고 싶지. <laughs> 에, 놀려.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오, 잡고 싶지. 오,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와, 잡혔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열어. 가자. 아니, 비켜, 친구야. 그렇지. 아, 뭐야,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엔딩 인사하고 있는데 깜짝 놀랐네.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트레버 핸더슨의 작품들을 이렇게 한번 찾아봤고요. 여러분들 사이렌 헤드랑 뭐지? 카툰캣 요런 거 많이 아시는데 요즘이 아니라 저는 한번 색다른 많이 유명하지 않은 친구들을, 괴물 친구들을 찾아봤습니다. 예, <laughs> 이거 타고 다녀. <laughs> 부릉부릉. <laughs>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친구야, 빨리 도망가주지 않을래? 빨리 도망가주지 않을래? <laughs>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은 트레버 핸더슨 괴물 시리즈 게임이었습니다. 나 뭐야? 나 D클래스 옷 어떻게 입었어? 어떻게 입었지? 몰라. <laughs> 예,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뿅.